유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해볼 게임은 예, 좀비를 뭐 판별하는 대충 뭐 그런 모시게이 게임이라고 <laughs> 합니다.
These days, huh?
자, 깨어났군요, 사령관.
Anyway, welcome back to reality.
응, 다 못 읽었어.
We're almost there. Checkpoint Alpha.
예, 체크포인트로 거의 다 왔대요.
They've been holding out, but they need reinforcements.
우리 검문소 간대, 얘들아.
That means us.
지원군이 필요합니다.
All right, get ready. You're dropping in twenty. And Commander, watch your step out there.
이십 초 후에 투하한다. 밖에는 죽은 자들만 있는 게 아니니까 조심해라.
It's not just the dead you gotta worry about.
음. 어, 천이백 달러.
You are all aware of the situation.
아,
The city is overrun by a zombie virus.
이것도 돈 버는 게임이야?
And while not everyone has turned into a zombie, we need to try to save them.
음, 돈 많은데? 여기서도 돈이야.
But at the same time, make sure the infected don't get into the zone.
좋은데? 쌀먹 못하나? 어, 감염자가 구역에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게 나의 임무래.
That's your job. Let's hurry to the checkpoint and start examining the survivors.
이런 거 못 둘러봐? 뭐 쌀먹할 거 없어 여기는? 쌀먹 줘, 쌀먹. 좋아, 이제 검문소로 가보자. 검문소가 어딘데? 이거 나갈 수 있는 문인가? 아, 대음이라고 외치면 군인들이 생존자를 들여보낸대.
The survivor has symptoms that immediately catch your eye.
어, 얘 딱 봐도 근데 머리가 개빨간 게 열나는 것 같은데?
Of course there are. Just look at how red his head is. You absolutely must record this symptom on the symptom map.
아, 이걸 적어야 되는 거야? 아, 얼굴이 개빨개. 막 팔자 눈썹이야. 거의 억울해. 성의가 있으면 확실히 좀 수상함 덜하긴 해.
Good luck. Come on.
와봐. 난 이미 한번 격리를 통과했어. 왜 오자마자 반말이지? 싸가지 없게? 너 그냥 격리시킬까? 싸가지가 없는데? 건방진 놈 짝다리 짚고 있는 거 보소 이거. 불만이 가득해 막. 너 별 증상은 없는데 그냥 수상해.
You can't do this.
내 아이들은 어제 통과했어. 근데 이 자식 물렸네? 야, 아이들이고 자식고 물렸는데 그럼 네 자식도 죽는 거야. 처리해. 내가 문제에 휩싸인 건가요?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개소리하네.
All right. That's it for today. Hit the bunks.
검사 완료. 끝이야?
We've got another long day to go.
끝이야? 꿀직장인데? 야, 개꿀이다. 어? 어? 야, 감염자를 죽이면 돈이 들어오네. 아, 다 죽여야겠다. 여기 이 생존자를 이틀을 여기다가 냅두면은 좀비가 된다. 어, 뭐, 뭐, 뭐야. 왜, 왜 무섭게 왜.
He doesn't show
얘 좀 착해졌나?
좀 착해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짝다리는 여전히 잡는데? 야, 똑바로 서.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띠 띠디디디디디디. 오, 궁뎅이. 띠리리리리리리리. 다시 격리해. 멍이 그냥 장난 아닌데? 너 벗어봐. 이 자식 눈도 노래! 노란 눈 안전이네. 그래, 너, 너 안전한 데로 가라.
See? It's not serious.
입술을 깨물었을. 야, 입술을 깨물어서 피가 저렇게 나오면은 너는 그냥 그 혀 깨물은 거라고 봐야 돼. 장난해? 야! 이 자식 피부 보소. 이거 그거잖아. 아까 문제 있다고 한 거. 뻥치고. 예. 야, 너 피부가 썩고 있는데 무슨 어디서 그런 어? 되도 안 되는 뻥을 쳐가지고 그냥. 너는 가라.
Am I in trouble?
뭘 안전하다고 생각해, 이 자식아.
I thought I was sick. So sorry.
어?
Don't make me turn back now.
비감염자라는데? 아니, 내 돈! 야, 천삼백오십 달러나 가져가면 안 되지. 아니, 도둑놈들이네, 진짜? 뭐야? 뭘 봐? 넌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 거 봐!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했잖아, 생긴 게. 짝다리 잡고 그냥, 어? 처리해. 가라.
This another checkpoint?
생각보다 맵이 넓어. 어? 에? 아까 그 마음에 안 드는 애 감염자였다는 거야, 지금? 아니, 내 돈! 기지 관리. 충분한 자리와, 아, 건강한 사람들도 병 걸릴 수가 있나 봐. 그러니까 일수마다 돈을 주나 본데? 텐트랑 식당에 그것도 있네. 자릿수가 생존자 수보다 적으면 빨간색으로 표시됩니다.
You need to deliver them to the block.
내가 배달까지 해야 돼, 내가?
Head supplies and fuel onto the cart. Fuel to the generator.
됐어. <laughs> 야, 아니, 아니, 내가 배달까지 해줬는데 수레 정도는 어, 밥 먹은 애들이 그 심부름 해야지. 뭐야, 이거? 뭐야? 드론에 연결 중? 오, 이런 것도 있네. 스페이스 위, 시프트 아래. 아니, 개어려운데? 오, 아, 이런 모드가 있어 또. 청진기를 들어 올리래. 야, 얘네는 왜 변명이 다 똑같냐? 다 뭐야, 임마. 뭘 입술을 깨물어. 기침도 하는구만.
폐가 깨끗하면 호흡이 정상입니다. 폐에 반점이 보이며 호흡이 감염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걸 청진기로 들어도 되는 거야? 나 격리. 어, 잠깐만. 격리소에 있는 애들 어떻게 되는지 안 봤는데? 알겠어. 한번 보자. 이곳에서의 값은 나니까. 얘네가 성의를 안 보여가지고 내가 지금 삼 일 동안 격리시킨 거 아니야. 센스가 없어, 센스가. 봐봐. 돌아봐. 어? 돌아보는 것도 그냥 어? 알아서 빨리빨리 빠닥빠닥 그냥 돌아줘야지. 내가 거기까지 어? 돌아가지고 쳐다보게 만들고 그냥. 야, 격리소에 계속 넣어놓으면은 쟤네한테 밥 줄 필요 없는 거 아니야? 밥 줄 필요가 없잖아. 아, 괜찮네. 생존자 유지비. 봐봐, 이거 아깝다니까? 격리시설 유지. 열맥동계는 또 뭐야? 맥박과 체온을 측정하십시오. 높은 맥박의 간접적인 징후. 높은 체온은 재채기.
But now, you need carefully.
어, 짐을 갖고 있대. 아, 유브이 필터 딱 했는데 이상한 거 보이면은 걔 그냥 죽이면 된다. 이런! 처리해. 아니, 알러지 이러고 있네. 기침도 하면서 그냥. 오! 맥박이 왜 저래? 사십일 도, 사십이 도. 가라 그냥. 야, 이제 밥 먹을 사람 줄어들겠네. 내 돈 아껴. 적합한 트럭을 선택하세요. 아, 아, 여성이어야 되고 얘는 그냥 다 되는 건가 보다. 뭐야, 그럼 이제 트럭 없는데? 트럭 없어. 너 그냥 여기 있어. 야, 쟤네도 불쌍하다. 아, 그치? 헉! 야, 육천사백오십 달러 들어왔는데? 아, 개맛있다. 주사기 분석기도 있고.
Also, pick up the syringe analyzer. Our scientists built it.
이거 괴사된 거 아니야?
The subject is infected and must be eliminated.
어? 이 자식 감염됐다고 한 거잖아. 처리해. 음, 나이스. 어? 이 자식 봐라. 너 처리. 오, 씨! 오, 쉣! 와, 미친! 와, 이런, 이런 싸가지! 와, 씨, 깜짝이야. 처리해! 뭐해? 나, 나 감염된 거야? 쟤는 왜 싸우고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얘 피부도 초록색으로 변했는데? 처리해. 너 돌변할 거지? 오! 오, 이게 좀비 소리네!
혹시 좀비를 직접 쏘면 어떻게 돼? 오! 야, 이거 내가 직접 쏴 죽여도 되네! 아, 좋은데? 어, 얘 뭐야? 문제 있는데? 충혈됐는데? 어? 비감염자였네. 미안해. 어, 야, 빨리 치워. 야, 뭐해? 빨리 치워.
The subject is infected and must be eliminated.
어? 잘 가. 아니, 왜 시설을 왜, 왜. 그니까. 아니, 얘 근데 피부가 너무 초록색이야. 기분이 나빠, 그래서. 오, 씨. 잘 가라.
Don't make me wait.
저 자식, 어? 이 자식 좀비구나. 돌변. 돌변할 줄 알았어, 이 자식! 자식 봐라. 에? 에? 끝이라는데? 아니! 이게 끝이에요?